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6학년 1학기 1단원 분수의 나눗셈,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보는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자연수의 나눗셈을 분수로 바꾸는 방법을 그림으로 활용하고 세로셈으로 활용해서 풀어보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먼저 그림으로 바꾸는 방법 첫 번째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크다스 5개가 있고요. 4사람이 나눠서 먹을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방법은 정말 힘들지만 쿠크다스를 똑같이 4조각으로 쪼개는 거예요. 하나만? 아니, 5개 전부를 다 쪼개보는 거죠. 자, 이렇게 쪼갰을 때 한 사람은 몇 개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한 사람은 4사람이니까 하나씩만 가져갈 수 있겠죠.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 이렇게 5조각을 가져가요. 근데 이 한 조각이 몇 개죠? 몇 분의 몇이죠? 4분의 1이 됩니다. 4분의 1이 5개가 있으니까 당연히 4분의 5가 되겠죠. 이렇게 바로 가분수를 구할 수 있었고요. 자, 대분수를 구하는 방법은 조금 다른데 5 나누기 4가 똑같이 있어요. 이때 쪼개지 않아요. 쪼개면 가루가 많이 나오니까 1번 사람이 여기 가져가고 두 번째 사람이 이거 하나 가져가고 세 번째 사람이 이거 하나, 네 번째 사람이 이거 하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져갔어요. 그리고 하나가 남잖아요. 이걸 누가 먹냐? 나눠서 먹어야겠죠. 똑같이. 자, 이렇게 똑같이 나눴어요. 자, 그럼 이 녹색 친구는 쿠크다스를 몇 개 가져갈까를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몇 분의 몇인가요? 그렇죠. 4조각 중에 한 개니까 4분의 1이 되겠죠. 이 녹색 친구 한 사람은 1과 4분의 1만큼 가져가요. 자, 5 나누기 4가 답이 아까 4분의 5였어요. 그리고 여기선 1과 4분의 1이네요. 결국 1과 4분의 1과 4분의 5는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늘 그림을 그려서 풀면 힘들잖아요. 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5 나누기 4를 세로셈으로 푼 다음에 분수로 바꿔주는 게 있습니다. 이때 분수로 바꾸는 방법은 대분수로 쉽게 바꿀 수 있거든요. 자, 1과 4분의 1을 쓰고요. 5 나누기 4를 직접 나눗셈을 해보는 거예요. 5 나누기 4를 해보겠습니다. 5에 4가 한 번 들어갔으니까 4. 자, 5에서 4 빼니까 1. 자, 여기서 낯이 익은 숫자들이 발견이 되죠. 자, 여기 분모 4와 이 나누는 수 4가 똑같아요. 그리고 이 자연수 1과 몫 1이 똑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1과 분자 1이 똑같아요. 자, 그래서 선을 연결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 아니 총 세 가지 방법을 배웠어요. 자, 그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연수의 나눗셈을 분수로 나타낼 때 나눠지는 수는 분자, 나누는 수는 분모로 표현할 수 있어요. 아까 5 나누기 4를 바로 우리가 4분의 5라고 쓴 것처럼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가분수 형태가 아니라 우리가 바로 대분수로 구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구할 수 있냐? 나눗셈의 세로셈을 이용하면 바로 대분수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5 나누기 4를 바로 세로셈으로 구하면 5 나누기 4, 1, 4, 1. 그래서 1과 4분의 1이라는 것. 또는 다른 수도 마찬가지예요. 3을 2로 나눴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1, 2, 1. 그러면 1과 2분의 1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알았을 거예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걸로 공부해 봅시다. 안녕.